자, 오늘은 바이든 정부 시절 마지막 증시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취임 날인 일월 이십일에는 저희 내소주 특집 할 예정이니까 잊지 말고 가지고 계신 포트폴리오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이든 정부 마지막 날 증시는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에스앤피 오백도 오르고요. 나스닥 좀 많이 올랐고 러셀 이천까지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빅스 지수 안정적으로 떨어졌고 비트코인 올랐습니다. 이제 시장 관심은 트럼프의 취임 이후 펼쳐나갈 정책으로 요약이 될 텐데요. 관련해서 월저널이 하나 톱기사를 올려놓은 게 있는데 상당히 강경하게 트럼프가 정책을 펼칠 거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내용을 요약을 하자면 이건데요. 한마디로 트럼프 일 기 때는 트럼프도 당선이 처음이었고 또 선거인단으로는 이겼지만 득표로는 진 상황이었죠. 또 공화당 내 주류 세력의 지지도 그렇게 많이 받지 못했고 저항이 있었고 여러 가지 제약이 많았지만 이번에는 모든 게 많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취임 몇 주 전에 이미 상원 공화당원 의원 간의 두 시간에 걸친 비공개 회의가 있었는데 이민 정책, 어떤 동맹국가 적국 간의 관계 재설정을 위한 그런 정책을 펼침에 있어서 상원을 기다리지 않겠다. 빨리빨리 대통령 권한을 십 분 활용해서 한방 해치우겠다. 이미 백여 개의 행정명령을 준비해놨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희 월가월부 시간에 전해드렸지만 지난 화요일에는 트루스 소셜에 이 관세를 통해 걷는 세금을 이런 수집하는 별도의 기관을 설립하겠다 이렇게 올린 바 있고요. 결국은 그의 핵심 공약인 관세를 통해서 이런 강경한 정책 밀고 나가겠다 이런 얘기가 될 텐데 분명히 이 관세 같은 경우에 분명히 관세를 부과하면 물가를 올리는 그런 주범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제가 정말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약간의 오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왜 관세라는 정책이 먹혀드는지, 왜 트럼프가 관세를 들고 나와서 다른 나라를 협박하는 게 먹혀드는지 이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겠지만 경제학 교과서를 하나 볼 필요가 있는데 사실 이 경제학 교과서는 거의 모든 세금과 규제 이런 거는 거의 십중팔구 사회적 후생을 떨어뜨린다고 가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경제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우리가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시장이 의사결정을 할 때 그게 가장 효율적이고 최적의 결과를 도출한다고 믿는 그런 학문이기 때문이죠. 물론 최근에는 여러 가지 사회적 개입을 정당화하고 그런 시도가 많이 있고 또 크게 보면 또 고전학파와 케인지언 이렇게 나눠서 싸우기도 합니다만 지금 우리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관세를 보면은 일단은 경제학에서 가르치기를 우리 같은 소국, 그러니까 작은 나라, 못 산 나라가 아닙니다. 작은 나라가 관세를 부과한다. 그러면 무조건 사회 전체가 입는 사회적 후생의 총합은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가 더 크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가격 결정권이 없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가격 결정권이 있는 대국, 이 대국이 관세를 부과할 때는 경우에 따라서 사회적 후생이 올라갈 수 있다고 가르쳐요. 이게 핵심입니다. 이것까지 하면 너무 이 경제학 수업도 아닌데 이게 사실 필요가 없는데 이해를 위해서 정말 맛보기만 설명을 드리면 이거 머리 아프신 분들은 넘어가도 됩니다. 결론만 알면 되시는 거예요. 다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대국이 관세를 부과해요. 가격이 원래 피 제로였는데 대국이 관세를 부과하면 이 소비 시장이 큰 대국에서 특정 상품에 대한 수요가 줄기 때문에 이 가격 자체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피 투로 내려가요. 관세 부과 후 국제가격 내려갑니다. 그리고 관세는 이 떨어진 가격에 비례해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 국내 가격이 이렇게 피 쓰리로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분해하면 말씀드렸죠? 원래 가격 여긴데 관세를 매기면 국제 가격이 떨어졌다가 관세가 붙어서 최종 여기서 국내 가격이 결정이 됩니다. 이게 중요한데 다 생략하고 대국의 경우에 관세를 부과해서 이게 손해냐 아니냐가 경우에 따라 달라지는데 그림만 보자면 요 E 있죠? E 요렇게 네모, 요 네모랑 요 세모 두 개 B랑 D 보이시죠? 이거를 합친 거랑 비교해서 만약에 E가 B 더하기 D보다 크다. 그러면 대국이 얻는 이익이 늘고 만약에 B랑 D랑 합친 면적이 E보다 크면 이거는 대국의 손해입니다. 그러니까 결론만 말해서 트럼프는 관세를 통해서 충분히 미국이란 나라가 이득을 볼 수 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관세라는 폐가 다른 나라 피해를 보던 말던 미국 입장에서 무조건 이득이 된다고 판단을 하는 거고 그렇기에 이게 먹히는 거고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관세가 미국한테도 안 좋고 다른 나라도 안 좋은 거라면 다른 나라 입장에서 자, 미국도 피해를 보는데 어, 치킨 게임이야 이거? 우리 버텨보자 이렇게 나갈 수 있지만 트럼프의 머릿속에는 그게 아니라 관세라는 거는 미국한테 지금 이득인 상황이다. 도움이 되는 패다. 후생을 증진시키는 카드다. 먹히는 카드다. 이런 인식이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뭐 그게 사실인지 여부는 알 수 없지만 일단은 이 메커니즘을 이해를 하셔야지 지금 트럼프 행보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 머리 아픈 얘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런 이론적 백그라운드가 있으니까 트럼프가 관세가 사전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런 거죠. 트럼프 입장에서는 내가 관세를 때리면 미국이 이득을 보는데 그걸 참아주니까 다른 나라 너네들 당연히 뭘 내놔야지 이런 행동이 정당화가 되는 겁니다. 물론 이 그래프 굉장히 경제학이라는 게 세상 이치를 아주 단순화해서 압축해서 집약해서 그린 거기 때문에 이 고급 레벨로 갈수록 여러 가지 가정이 추가되면서 복잡한데 어떤 기본적인 밑바탕 이론은 이거니까 그냥 이 정도만 이해해 주시고 굳이 이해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사실 이 그래프도 흥미로워서 가져와 봤는데 이 블룸버그가 분석한 자료인데요. 결국은 올해 금리를 얼마나 인하할 수 있을지 여부가 결국은 장기물 금리에 달려있다. 이런 단순한 내용입니다. 지금 짙은 파란색 선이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금리 인상, 인하 기대치를 보여주고 연한 파란색 선이 지금 십 년물 금리를 보여주는 것이죠. 근데 그래프에서 보이는 대로 지금 어떻습니까? 최근 완벽하게 동행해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 상관관계 굉장히 높다. 따라서 십 년물 금리가 하락해야 다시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치가 올라갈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지금 십 년물이 다시 오 퍼센트 간다. 그러면 금리 인하 기대치 거의 없어지는 거고 사 점 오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우리 한 세네 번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런 식의 그림을 우리가 한번 볼 수 있었고요. 제가 장기물 금리 놓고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떤 보고서를 참고해서 이 오 퍼센트 통과하고 다시 십 년물이 육 퍼센트 간다. 이런 내용도 전해드렸고 누군가는 또 삼십 년물이 오 퍼센트 찍었을 때 기가 막히게 숏베팅을 다 청산해서 이득을 봤다. 이런 상반된 얘기 모두 전해드렸고 지금 마침 제이피모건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보고서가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 이거죠. 자, 최근에 십 년물 금리 왜 올라갔냐? 제이피모건이 해부를 해보니까 결국은 뭡니까? 지금 이게 불확실성이다. 이게 원인이었다. 십 년물 금리 이루는 요소가 자, 성장 기대감 파란색, 그리고 불확실성 요 옅은 파란색, 그리고 통화정책 기대감이 요 주황색인데 이 세 개로 돌아가는데 최근에 올린 변수가 뭐냐? 결국은 불확실성이다. 이때는 성장 기대감이 많이 작용했지만 비교적 최근 요때는 결국 불확실성이다. 따라서 불확실성이 제거되면 더 오를 여지가 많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트럼프를 말씀드렸지만 지금 트럼프가 여튼 취임 직전에 시진핑과 전화를 했습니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방금 시진핑 주석이랑 통화를 했는데 이번 통화는 중국과 미국 모두에게 매우 좋은 대화였고 우리는 많은 문제를 함께 해결할 것이며 즉시 시작할 것으로 기대를 한다. 무역균형, 펜타닐, 틱톡 등 여러 주제에 대해 논의했다. 시 주석과 나는 세계를 더 평화롭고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튼 이거 물론 트럼프 특유의 립서비스 많이 들어간 내용이겠죠. 하지만 트럼프가 집권하고 불확실성이 증폭되기보다는 지금 한껏 올라간 불확실성이 점점 줄어드는 쪽으로 지금 트럼프가 행보를 보여준다면 그러면 제이피모건 분석에 따르면 어떻다? 점점 십 년물 금리는 내려갈 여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판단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월가월부 텔레그램 많이 많이 가입해 주시고 여러분 정말 좋아하시는 전 뉴욕 특파원 드래곤 타이거 용범 부장님이 지금 증권부장으로 계시면서 이거를 진두지휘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 드타 형님 하시는 거니까 좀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저희 내소주 사연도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